와우. 여기 뭐 하는데 오토바이가 엄청나게 서 있어서 어, 한번 서봤습니다. 서봐, 그냥 서, 서봤는데 안에는 학생들처럼 보입니다. 학생들처럼. 어, 응원 레스토랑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여기 예식장이에요?
À, đây. Dạ đúng rồi. Tháo á.
아, 맞아요? 아, 음,
Ờ, chụp ảnh photo.
Photo.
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어, 뭔가를 하는데 들어가면은 방해는 될 것 같고 하니까 그냥 멀리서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그냥.
Xin cảm ơn bạn Phạm Bảo Dung. Chúc bạn sẽ bình tĩnh, tự tin và đạt được kết quả cao trong kỳ thi Trung học phổ thông quốc gia hai nghìn không trăm hai mươi lăm sắp tới.
와우. 이 학생들 무슨 행사를 하나 봅니다.
Tôi sao niềm say ấy trong cuộc đời, nhẹ vươn tay và tiêu nuối lên cao vời.
아,
Xin mượn lời bài hát để tri ân những lời nói thầm lặng luôn truyền thụ những kiến thức cho biết bao thế hệ học trò.
아오자이 입은 학생들, 와, 예쁘다 다들.
Tiếp theo chương trình là bài hát.
이곳이 어, 번역기로 촬영을 해보니까 예식을 하는 곳이라고는 하는데 꼭 결혼식의 예식이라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안쪽에 안, 어, 지금 오토바이도 많이 서 있고 해서 어, 들어가 봤는데 전부 다 학생들입니다. 학생들이 음, 전통 예복을 입고 어떤 행사를 하기에 그중 한 명에게 물어봤더니 어, 졸업식이라고 합니다. 졸업식. 지금이 유월 달인데 어, 이 학생들은 지금 졸업하나 봅니다.
어, 어찌됐건 저는 나무, 와, 어, 예, 와, 나무가 무지막지하게 큽니다.
Lấy về nhặt đây.
어?
Lá đây. Lá đấy em nhặt.
나무, 나뭇잎?
Ờ đấy, nó rơi xuống, rụng xuống mình nhặt lấy.
이거 뭐 먹어요?
Hả?
이거 먹어?
<laughs> Không biết bảo gì.
아, 아, 안?
À, lấy về ăn nó uống. Lấy về sắc nước uống.
<laughs> 자, 잠시만.
Lấy về đun nước uống.
응.
À, lấy về đun nước uống. <laughs>
아, 뭔 말이야?
À, đun nước uống. Tốt gan.
약간,
Ừ, giải dễ.
아, 무지 크다. 뭐가 달려있다, 저기. 저게 뭐야, 저게?
À, đây là tổ ong. Tổ ong ấy. Ong ấy.
아니,
Đây là tổ ong ấy.
뭔가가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동그란 게 달려있어요. 그리고 기생식물, 우리는, 우리 소나무에, 아니, 참나무에 기생하는 기생, 그 겨우살이처럼 기생식물들이 많아, 여기는.
Tổ ong rồi.
걷는 김에 음료수 한잔 하고, 하고 갑니다. 안녕. 보자, 음료수는 뭐를 마시면 일본어 같은 게 쓰여져 있네. 일본어가 맞나? 자, 이 도시하고 산과 도시와 산이 잘 어우러져서 정말 예뻐 보입니다. 지붕 색깔하고 산하고만 보면은 꼭 유럽 어딘가에 와 있는 것 같은데, 예, 굉장히 예쁩니다. 어찌됐건 하고 옵니다. 오, 철도가 있구나. 철길이 있네 여기.
어, 철길이 있었네. 아직 랑선을 조금 못 미쳤는데 전부 China China 적어놓는 거 보니까 주-, 이게 중국으로 가는 기차길이 있나 보네요. 음, 전부 China China, 이제 컨테이너 전부 차이나입니다. 중국하고 국경을 맞대고 있다 보니까 이 중국으로 통하는 곳이 꽤 많습니다. 저는 처음에 몇 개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굉장히 많습니다. 자, 출발해 봅니다. 어, 비 온다. 작은 도시에서는 결혼식장을 못 봤는데 이 큰 도시에서는 결혼식장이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어떤지 한번 보러 왔습니다. 와, 아오자이 입은 모습이 예뻐요. 아, 여기는 이렇게, 와, 엄청납니다. 근데 그런데 전부, 아, 아, 지금은 결혼식이 아니고 졸업식인가 봅니다. 전부. 아, 졸업식인가 봅니다. 안녕하세요. 어이구, 여기 졸업식이지요? 아, 결혼식이 아니라 현재는 졸업식입니다. 아, 오, 오다가 오늘 또 다른 곳에서 졸업식 하는 걸 아까 봤는데, 와우, 여기는 졸업식을, 어, 이런 예식장 같은 곳을 빌려서 이렇게 졸업식을 하나 봐요. 와, 우리하고는 좀 다릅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전부 이렇게 아오자이를 다 이렇게 입고 와요. 이렇게 이쁘다 다. 어, 예쁘네. 음, 그래서 전부 학생들만 잔뜩 보였던 거예요. 음, 그래서 저기 열, 십팔이라는 글자가 있었던 게, 어, 졸업식이다 보니 이 친구들이 다 한 열여덟 살 정도 되나 봐요. 자, 여기 방해하면 안 되니까 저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등학교 졸업식.
고등학교 졸업식인가요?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오케이. 아, 네, 이것은 랑선이고요. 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Temple United Together 뭐 그렇게 돼 있네요. 아, 그냥 사찰인가 봅니다. 왜 Temple United United지? 아, 약간 뭐, 랑선 진짜 예쁩니다. 도시가. 네, 랑선입니다. 랑선 도시가 예뻐서 일부러 섰습니다. 사진 한 장 찍고 가려고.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와, 이 도로 멋있습니다. 이제 큰 가로수도 이렇게 서 있고, 어, 이 건물들을 하며 정말 예쁘네. 여기는. 아, 여기는 호텔이구나. 예, 호텔. 근데 이게 학교라고 합니다. 이게 어, 이게 이제 기숙사 뭐 그런 건지 몰라도, 어, 어, 아, 이 안에는 닫혀 있네요. 여기가 학교라고 합니다. 학교. 음, 지금은 수업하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다, 다, 음, 창문은 또 열려 있는 것도 있네. 깜도세. 뭔 소리야 저게?
일 번이 미취학 교육, 이는 중국인, 삼은 영어, 사는 뭐, 뭐 회, 회계라 뭐로, 오는 응용정보기술, 육은 노래, 칠은 식물재배 및 보호, 팔은 그림, 구는 아홉 가지 민족, 민속 무용 공연예술, 뭐 그렇게 적혀 있네요. 그리고 옆에는 아, 수준은 대학, 대학, 아, 아, 이 대학에서 가르치고 있는 학, 학과인가 봅니다. 한국으로 보자면 여기가 뭐 학사골목 뭐 그런데, 랑선의 학사골, 뭐 대, 랑선 대학교의 학사골목 그런 데입니다. 학생들이 없어 놓으니까 뭐 거리에 사람이 없습니다. 조용합니다, 아주. 어. 아, 저건 도로가 예뻐서 자꾸 찍게 돼요. 진짜 예쁘네. 저, 이야, 가로수 보세요. 아, 또 이 거리만큼은 또 깨끗합니다. 무엇보다도 깨끗해요. 와, 정말 예쁘게 돼 있네. 예, 여기는 랑선의 성이라고 하네요. 저 안쪽에는 뭐 다른 또 다른 성벽, 작은 낮은 성벽들이 있는데 어찌됐건 랑선의 성이라고 합니다. 군사 건축 유적이라 군사적으로 지은 성이래요. 십오 세기 초에 어, 쩐왕조라고 쩐왕조 말기에 건설되었다고 합니다. 홍덕왕조 이십육 년인 뭐, 어, 뭐 몇 년에 또 레왕조 말기인 카능년에 처음으로 건설됐다고 하는데, 사실 이렇게 얘기해도 뭐 전체적인 베트남 역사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뭐 대충 그냥 짐작만 할 뿐이고, 어찌됐건 어, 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뭐라고 써져 있는데 뭐라고 써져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는 어, 코랑손 성채 보호 규정, 열네 개의 랑손 성채 유적은 물 사용 및 어, 뭐 역사적으로 보존한데, 보존하는데 중요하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 그, 그런, 음, 뭐 중요한 유적지인가 봅니다. 그러니까 뭐 시민들이 의무적으로 보호해라, 뭐 그런 내용이 써져 있네요. 그러면 저는 음, 이 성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아, 들어오면은 또 외벽이, 외벽은 요, 여기 있고 또 내, 내벽들이 또 이렇게 있네요. 내벽 안에는 또 저렇게, 아, 차를 팔거나 뭐 그럴 수도 있네. 성 안에서. 음, 성 안에 있는 성입니다. 여기는 못 들어가나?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여기는 공원이 그냥 공원 같고, 어, 며칠 전에 우리 가이드 해주는 친구가, 어, 베트남 그 소수민족의 왕의 집을 방문했을 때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니까, 어, 그냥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재밌더라고요. 음, 어디 가서 저희 뭐 누구 가이드가 설명해 주는 거 별로 안 듣고 했었는데, 어, 앞으로는 그런 것도 한번 이용해 볼 만은 한 것 같습니다. 아유, 오늘은 낮, 낮인데 잠이 너무 와가지고 호텔을 일찍 잡았습니다. 그래서 호텔 찾아가서 일찍 그냥 쉬어야 되겠습니다. 잠이, 잠이 너무 많이 와요.
Wow, beautiful. 일찍 가서 쉬어야 되겠습니다. 저 하늘은 하루에 한 번씩 비를 내릴 것 같아요. 아, 여기는 이렇게, 어, 여긴가 보네. 여긴가 봅니다. 아, 이거 오래된 호텔 같은데. 오늘은 랑선에서 자고 갑니다. 이 호텔입니다. 이 호텔인데 탁자가 어마무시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런 걸 좋아하나 봐요. 이런 게 부의 상징이고 그런가 봐요. 탁자 보세요, 탁자. 와, 상상을 초월합니다. 나무 의자도 그렇고 이 수천 년을 자랐을 나무 같은데. 와, 오케이. 아무튼 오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엘리베이터 안에도 담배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아휴, 전 담배를 안 피다 보니까 담배 냄새가 금방, 금방 나요, 금방. 오백이 호, 오백삼 호가 어딜까요? 여기네. 침대가, 침대 있는 게 한 개 있는 게 없다고 두 개 있는 거 줘도 되냐고 묻습니다. 아우, 당연히 되지, 왜 안 되겠어요. 그래서 아이고, 오메 씨 뭐, 아유, 이건 뭘까요? 아, 창이네, 창. 이건 또 뭐야? 아, 아휴, 여기 뭐 또 베란다가 있다. 베란다가 이렇게 완전히 가려져 있네.
베란다 나갈 일은 없을 것 같고, 화장실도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조금 오래된 호텔 같아요. 어찌됐건 뭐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고.